예, 안녕하세요. Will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으로는 일요일 저녁이고요. 12월 27일, 내일 월요일 되면 이제 주식시장이 또 열리는데, 연말 이제 지나서 연초 되면 이제 새로 뭐 추가해야 될 종목이 있는지 보다 보니까 지금 나노 디멘전에 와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아주 조금 갖고 있습니다. 저 추이를 보기 위해서 있는데, 어쨌든 보시면 나노 디멘전이고 저기 ticker는 NNDM이고요. 현재 주가는 8불 81센트이고 여기 보시면 8불 6에서 9불 6까지 주가가 하루에 움직이는 거 봐서는 상당히 큰 폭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52주로 보시면 0.51에서 10불까지 상당히 큰 폭의 주가가 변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52주로 보시면 251% 상승 중에 있고, 이 주식이 또 요즘에 사람들 관심을 끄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크 인베스터에서 이 주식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유튜버들 사이에, 특히 뭐 미국의 로빈후드 investor 사이에서 이제 회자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이 회사가 주식 거래를 시작한 2016년대부터 2020년까지 현재 4년 동안 계속 내리막길 주가를 보였습니다. 그래서 더 이제 뭐 짧게 보시면 여기 weekly를 daily를 바꿔서 보시면 짧게 보면 이렇게 상당히 큰 폭으로 주가가 오른 것을 보실 수 있고, 현재 저는 이 푸른색이 13일 평균 이동선인데 13일 평균 이동선 위에서 한참 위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13일 평균 이동선이 7불 57에 와 있고요. 50일 평균 이동선이 5불 59에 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쪽을 잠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뉴스 하나 있죠. 나노 디멘전 price가 250 million에 register 됐는데 direct offering으로 register 됐습니다. 그래서 요거 기사 한번 이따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가기 전에 이 회사 내용을 보시면 아직 뭐 특별히 earning이라고 할 게 없고요. 그 다음에 earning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26불 11센트죠. 이거 저기 earning per share가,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아직 만들고 있지만, 그렇지만 그 마이너스를 좀 줄여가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노 디멘전 회사 프로파일 나오는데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3D printing 산업이고요. 그 다음에 최근에 각광받게 된 이유는 뭐 이 회사가 직접 연관된 건 아니지만 뭐 전에는 다 그 칩은 인텔 거 썼는데 요즘에는 뭐 애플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다 각자 자기 칩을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각각의 필요한 칩을 만들러 갈 때, 그런 거 할 때 이제 3D 프린팅이 필요한데 이제 그런 쪽으로 조명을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점점 이제 이 자동차 산업, 테슬라도 그렇고 그다음에 항공 쪽으로 가더라도 이제 거기에 맞는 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단 이제 3D 프린팅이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의료 분야에서도 필요한데 이제 그런 식으로 지난 동안 소외받았던 것이 이제 지금 이제 뭐 관심을 좀 더 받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growth stability는 상당히 높지만 뭐 valuation 되게 낮죠. 돈 버는 게 없으니까. 그리고 AI 분석으로는 이제 앞으로 한 6주간은 옆으로 횡보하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AI 쪽은 분석이 되었네요. 그러면 이제 관계된 이 소식을 보시면요. 조금 키워서 볼까요? 여기 보시면 7불 50, 주당 7불 50에 이만큼의 저기 뭐 deposit share니까 그냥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면 이 회사가 이스라엘에 있기 때문에 ADS를 쓰는데요. 그래서 이 정도의 주식을 내놓는데 그것이 여기 250만 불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다르게 얘기하면 앞으로 돌아가서 보시면 이 7불 50의 주식을 내놓으면은 여기 거의 2주 평균 이동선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이동 평균선 이 정도로 가격이 다시 내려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뭐 당장 내려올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12월 30일부터 이제 한다고 하니까요. Direct offering을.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부터 이제 내려오겠죠. 그리고 만약에 이 회사를 사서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이 5불 50대에서 7불 50대 사이에서 만약에 가격이 내려오면은 그때 더 매수 들어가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매수하시기 전에 항상 이 회사가 지금 이렇게 좋은 거지만, 그죠? 지난 2016년도로부터 보면 계속 내려왔던 거니까 지금부터 이제 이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다시 그냥 옆으로 갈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고 매수하면 좋겠다라는 거하고 그 가격대 고려하시고요. 그 다음에 12월 30일 날 direct offering 있는데 가격이 7불 50대다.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.
Love once more. Thank you twice.